나 혼자 일 인 가구, 간단한 집수리가 필요한데 의자를 잡아줄 사람도 없고. 이렇게 간단한데 전문업체를 불러야 하나? 내가 사는 집을 더욱 살기 좋게. 서울시 주거복지센터에서 임차 가구인 서울시민 일 인 가구를 위한 주택관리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주거복지센터의 집수리 전문가가 신속하게 일 인 가구 세대를 방문하여 주택관리 문제를 살펴드립니다. 한 가구당 최대 오십만 원 규모의 단순하지만 시급한 홈케어 또는 클린케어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 신청 시 유의사항. 신속생활 불편 처리 접수 후 코디네이터가 방문하여 필요시 홈케어 서비스 또는 클린케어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신속생활 불편 처리란 형광등, 수도꼭지, 콘센트, 전기 스위치 교체, 커튼 설치 등 삼십 분 이내에 간단히 처리되는 집수리 서비스입니다. 홈케어 서비스. 집수리 코디네이터가 동네의 집수리 업체와 함께 집을 수리해드립니다. 홈케어 서비스란 형광등, 수도꼭지, 콘센트, 전기 스위치, 세면기 및 싱크대 수전, 출입문 손잡이, 경첩, 커튼, 블라인드 설치, 욕실 내 미끄럼 방지 매트, 전선 정리 등을 서비스합니다. 클린케어 서비스란 집수리 코디네이터가 수납 전문가와 함께 간단한 정리정돈을 도와드립니다. 한국정리수납협회와 함께 청소와 소독을 비롯한 주거환경 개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성 청년 특화 서비스. 여성 일 인 가구 대상 여성 집수리 기사를 파견합니다. 우울증, 무기력 등의 문제로 청소가 어려운 청년들에게 심리상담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청하기 전 아래의 서류를 준비해 주셔야 서비스 제공이 가능합니다. 신분증, 주민등록 등본, 소득 증빙 서류, 임대차 계약서, 신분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을 준비해 주세요. 주민등록 등본, 동주민센터에서 발급받으시거나 정부 이십사에서 온라인 발급 받으세요. 임대차 계약서, 전세 또는 월세 계약서를 준비해 주세요. 소득 증빙 서류, 수급자 증명서와 차상위 계층 확인서는 동주민센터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 건강보험료 납부 확인서는 국민건강보험 홈페이지, 민원 여기요, 개인 민원, 증명서 발급 확인, 보험료 납부 확인서, 건강보험 납부 확인서를 출력하시면 됩니다. 소득 금액이 없는 경우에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소득 없음 사실 증명원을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청년 일 인 가구는 서울주거상담 홈페이지 청년 신청 링크를 클릭, 신청 서류를 첨부하고 서비스를 신청하세요.
중장년 고령 일 인 가구의 경우는 지역 주거복지센터에 전화로 신청하세요. 서울시 백삼십만 일 인 가구의 주거 안정보장을 위해 서울시 주거복지센터가 함께합니다.